안녕하세요. 에이치성형외과 백정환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우연히 발견된 광대 체부의 골결손을 주소로 내원하신 분인데요. 사실 한 10여 년 전에 광대 수술을 받으신 듯 합니다. 한 10여 년 전이면은 사실 개원가에 3D CT가 널리 보급되지 않았던 시기이고요. 그 당시는 2차원적인 zygomatic arch view라고 해서 엑스레이를 통해서 수술 전 진단과 수술 후 결과 평가를 했던 시기입니다. 한 7, 8년 전부터 3D CT가 일반 개원가에서 많이 보급이 되면서 이제 수술 전 진단과 수술 후 결과 평가에 많이 활용이 되기 시작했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수술 후에 잘 못 느끼시다가 또 피부가 어느 정도 두꺼워서 이렇게 함몰이 있거나 결손이 있는 걸 잘 못 느끼시다가 최근 성형외과 상담을 다니시면서 우연치 않은 기회에 CT를 촬영을 해보고 이렇게 광대에 큰 결손이 있었다는 것을 인지하시게 된 분입니다. 실제로 본 모습에서는 이쪽 광대 골 결손이 있는 부분에서는 약간의 함몰이 관찰되지만 워낙에 얼굴 피부가 조금은 두꺼우신 분이어서 이 부분을 크게 못 느끼셨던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이 수술은 아마도 10년 이상 전에 아치를 절골을 하고 이 체부는 특별한 절골이나 고정 방법을 사용하지 않은 지금으로 치면은 퀵광대 같은 수술을 받으신 듯 한데요. 잘 보시면 이렇게 골 절편들이 이렇게 상방 이동되면서 고정이 된 모습이고요. 아치 부위에서 체부에서는 골 흡수가 많이 일어나고 또 교근에 당기는 힘에 의해서 이 골 조각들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떨어져 나온 그런 모습도 관찰이 됩니다. 반대쪽도 보시면 이렇게 교근이 당기는 힘에 의해서 뼈가 이렇게 교근이 딱 붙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있던 뼈가 이렇게 옮겨서 이렇게 이동하듯이 당겨져 간 모습입니다. 교근이 당기는 힘에 의해서 뼈가 남아있는 것이고 이쪽 체부와는 골 흡수가 일어나면서 이렇게 뼈가 결손이 일어난 모습이 관찰이 됩니다. 아치 부위는 특별하게 여기 쪽에서는 절골 라인이 잘 관찰이 되지 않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이 zygoma body와 이 temporal process 사이에 이런 suture line에서의 약간 골절 의심되는 모습이 보이기는 합니다. 또 그 부분이 약간 꺼져 있는 것으로 봐서는 아마도 체부 쪽에서 많은 골 삭제가 이루어지는 방식의 수술이 아니었을까라고 추측이 됩니다. 사실 이러한 환자분에 있어서 특별히 이상을 못 느끼고 사셨다면 사실 건강상의 문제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물론 교근이 당기는 힘이 이쪽 아치에 결국은 지지돼서 교근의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조금의 더 골 흡수가 진행할 수도 있겠다라는 어떤 추측은 가능하지만 현재로서 보면 기능적으로는 큰 무리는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쪽의 골 결손이 피부 겉으로 드러날 수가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재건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사실 일반적인 뼈 이식이나 어떤 여타의 방법으로 이쪽 빈 부분을 메꾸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뼈는 사실은 제거가 돼야 될 상황인 듯 하고요. 물론 교근이 붙어 있어서 조금 고민스러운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아치의 어떤 형태를 위해서는 좀 제거되어야 될 뼈 조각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런 작은 조각들은 수술 중에 가능하면 제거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골 결손 부위가 꽤나 넓게 위치해 있어서 이쪽 아치 이 라인과 이렇게 연결되는 어떤 뼈의 브릿지 같은 형태의 그 결손 부위를 메꿔줄 수 있는 어떤 보형물이나 뼈가 생겨야 되는데, 사실 자가골 이식으로 이러한 부분에 매끈하게 만들어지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쪽 체부는 두껍기 때문에 고정을 위해서 스크류나 와이어 삽입이 가능하지만 이쪽 아치는 굉장히 지금 얇기 때문에 고정을 위해서 어떤 와이어나 스크류를 삽입하기 위해서 드릴링을 하게 되면 이 뼈 자체가 오히려 약해지면서 부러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고정이 조금 어려운 면이 있고요. 이게 또 굉장히 약한 상태이고, 또 고정을 굳이 한다면 이쪽 temporal process 쪽에서 해야 되는데 여기까지 범위를 매끈한 뼈를 채취하기가 사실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대충 거리로 재봐도 여기서부터 지금 한 여기까지는 한 24mm 정도 되는데요. 24mm 정도 되는 양이 적은 양은 아닐 뿐더러 그 양을 뼈를 채취하고 이 길이도 한 1, 2cm 정도 돼야 되는데 이만한 넙대대하고 곡률, 그러니까 원을 그리는 어떤 그런 뼈는 사실은 좀 채취하기 어려운 부분이 또 있습니다. 오히려 더 머리 아픈 거는 오른쪽보다는 왼쪽인데요. 왼쪽 같은 경우는 이만큼을 결손을 메꿔야 되고, 또 이쪽도 메꿔야 되고, 이쪽 뼈를 어느 정도 해결을 해야 되고, 또 이 근육을 어느 정도 처리는 이 뼈를 제거함과 동시에 이 교근에 attachment 되는 부위를 어느 정도 해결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쉽지 않은데 이러한 상태의 골 결손이라면 어떤 자가골 이식이나 또는 어떤 뼈와 유합을 이룰 수 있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아치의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는 어떤 티타늄 보형물 정도가 돼야 적절한 수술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단순히 볼륨을 채우기 위한 어떤 본시멘트나 이런 뼈와 유합이 이루어지지 않는 보형물은 이러한 경우에는 좀 적절치 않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티타늄이나 자가골 이식을 통해서 이쪽에 골 결손 부위를 메꿔주면서 이 bony continuity라고 해서 본의 연속성을 강하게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환자분께 이제 recommendation 하기는 추천드리기로는 티타늄 보형물을 한번 생각해 보십사 말씀을 드렸고, 사실 제작에도 상당히 어려움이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양쪽 다 결손이 있어 버리고 어떤 형태를 임의적으로 만들어야 되는 경우에 있어서는 보형물 제작 디자인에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돼서 사실 고려할 부분도 많고 해서 상당히 좀 어려운 수술 내용이 될 듯 합니다.